죄송한데 네네. 13번이 어디예요?
아, 거기에요, 거기.
거기요, 거기요.
아, 여기예요?
자, 한 분을
거기에요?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선택해 주세요.
아, 로맨틱하게.
자, 우리 동우 씨가 한 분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사실 이게 동우 씨 back hug는 위험할 수가 있는 게
왜요?
맞아요.
동우 씨가 굉장히 적극적이거든요.
과격합니까?
Back hug 이상해요.
과하고 요즘에 외로워하고.
어떡하죠? 요즘 많이
아, 예.
아, 그러니까요.
아까 보니까 정말 외로워하더라고요.
네, 자꾸 제 몸을 더듬더라고요.
어떡해요.
아, 그렇죠.
밤에. 야.
와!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와. 아니, 될 사람은 뭘 해도 돼.
그러니까.
와.
일단 이거 제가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시키고 싶은 사람한테 시키면 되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번 더 돌려서 삼시한끼, 삼시한끼. 아,
애교와 밀당하는 나.
애교와 밀당을 하는 나.
애교와 밀당하는 나. 본인이 직접 가시겠어요? 아니면 누구를 대신 시키? 도착했습니다. 맞습니까? 가고 있나요, 성규 씨?
예, 아직 가고 있네요. 예.
네, 멋집니다. 우리 팬분들 직접 만나서 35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야! 야. 좋다.
35구역.
좋다.
와우.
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자, 이제 한 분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귀여워. 그 친구의.
아, 골랐습니다. 지금 이름을 들고 있는, 성규 씨 이름을 들고 있는.
예. 야!
자, 선택이 됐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하지?
뒤에 분들은 조금만 앉아주시고요. 네. 자, 이제 둘만 남았습니다.
아, 근데 좀 특이하게 할까요?
지금
특이하게?
특이하게
네, 성경은 약간 그 컨셉 있게 하죠.
예.
컨셉 있게 어떻게 해볼까요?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여자친구인데 화가 났어.
화가 났어.
자, 잘 들어요.
화가 나서 풀어줘야 돼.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뒤를 돌아. 성규 씨?
아, 꼭 반갑네요.
다시 들어.
알았어요? <laughs> 아, 고마워요. 여러분, 2년 만에 무한대집회 네. 즐거우셨나요? 2층도? 3층도?